칠 급분하고 두니까 제가 귀, 선수를 잡고 더 보겠습니다. <coughs> 자, 첫수 기마 쪽졸 여는 거 잊지 마시고, 그다음에 진마 나가는 거, 찾기를 열었을 때는 진마 나가는 거 잊지 마시고, 면포 여기까지 세수 뒀습니다. 세수까지는 쉽고, 이렇게 왔을 때 일단 장군을 쳐요. 지금 상황에서는 장군, 상대방이 면포를 안 했을 때는 장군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상이 나가서 이 병의 응수를 물어봅니다. 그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때 차가 한 칸, 지금 같은 장기 옛날 구포진으로 해서 많이 나왔던 장기니까 이때는 차가 한 칸 들어서는 게 정수예요. 그래서 이쪽 좌진을 공략하러 가는 겁니다. 아, 이거는 무슨 수야? 자, 일단 차가 나가 볼게요. 나가서 이쪽으로 상이 가서 멱을 막고 공격하겠다. 이렇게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귀마가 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차가 이쪽으로 진출해서 이 좌진을 어, 보강 못 해주니까 어, 이 양차를 활용해서 이 차가 나오기 전에 어, 이쪽을 공-, 잡아야 돼요. 네, 어서오세요. 백이도 어서오고, 연구원님도 어서오시고. 자, 감사합니다. 쫄병대를 하자 그러고, 뭐 응순 이렇게 피하던가, 뭐 피하는 쫄병대를 하던가 하겠죠. 근데 피했을 때 여기 독졸이니까 이렇게 잡아주고, 아, 근데 여기 걸린 걸 지금 못 보신 거죠? 산길을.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취해줍니다. 선수로 걸고, 네, 여기까지 걸고, 아, 이렇게 두시면 어, 딱딱 돌리고, 이 포가 지금 넘어가진 못하죠? 그러니까 이걸 먼저 올릴게요. 올려야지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니까 올리겠습니다. 자, 올리면 대를 하던가 피하던가, 피해도 죽는 자리고 대를 할 수밖에 없을 때 다시 이렇게 취하면서 여기를 취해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음, 두 가지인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수 가면 포로 먹는다, 먹는다. 자, 이때는 길이 열렸으니까 포를 달라고 이렇게 가볼게요. 포가, 포를 지킬 수 있는 기물이 있을까요? 그러면 선택을 하겠죠. 일단 천공 못하니까 포가 옆으로 넘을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 그러면 일단 포를 먹고 귀마까지 잡을 수 있죠? 거기다 면포까지 걸렸어요. A, B가 걸렸어요. 어? 이러면은 이제 면포를 잡아야죠. 이 마보다는 이렇게 또 먹으면서 A와 B가 걸렸어요. 장군이니까 마가 오던지, 아, 이러면 또 다시 마까지 취하고, 이 마는 어차피 자리, 도망갈 자리가 여기랑 여기 뭐 세 군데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뒀을 때, 어, 요렇게 장군 치면 뭐 어떤 수를 둬야겠죠? 그럼 이 뒤에 차까지 죽, 죽는 것 같아요. 이제 포장하고 포장을 먼저 받아야 되니까 이때는 요렇게 취하면서 또 장군 부르고, 그 다음에 선택이 어, 저한테 있죠? 음, 이러면 무슨 수를 둘까요? 이렇게 차를 잡자고 해볼게요. 단순하게. 네, 그러면 취하고, 뭐, 또 상이 걸렸으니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일단 또 이렇게 두고, 그러면 여기서 또 이, 이 자리로 가면 A, B가 또 걸리죠? 장기 참 쉽습니다. 네. 그래서 또 취하고, 뭐 상이 걸렸으니까 또 피하, 피하겠죠? 근데 피할 데가 죽는 자리밖에 없어요. 또 취하고, 뭐 기물이 이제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걸 그냥 취해버리, 취해버릴게요. 그러면 상대분이 기물이 하나도 없게 되죠. 네, 그러면 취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또 선수를 자꾸 두네요. 급장기는 좋은 게 제가 선수를 자꾸 둘 수 있어서 좋아요. 제가 맘대로 둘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어, 어제도 이런 모양 나왔었죠? 이때는 양찾기를 열, 여시면 됩니다. 이거 죽었어요, 벌써. 아, 이때는 이제 마하고 상이 나왔을 때는 상이 같이 나가주면 돼요. 이거 죽었습니다. 네, 면포 일단 하라 그랬고, 면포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마 나가면 되고, 여기까지 나가고, 상이 나오겠죠? 상이 나올 확률이 높죠? 마가 나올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차가 나가서 여기 한번 들렸다가 여기로 가면 돼요. 여기 한번 들렸다가 그럼 올리겠죠 뭐. 올리는 게 최선, 최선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상 하나를 제가 먹게 되니까, 아, 이거는 이제 못 들어오게 이렇게 여기로 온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못 들어오게 이렇게 두고, 아, 이제 칠 급이시니까 반발을 하시네. 어, 공짜로 주신 거야? 이렇게 주시면 먹고, 네, 먹고 여기 오신다. 올 수 있죠. 아, 이거는 이제 귀마가 나가서 안정을 먼저 취하고요. 이건 좀 나중에 먹어도 돼요. 여기는 뭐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여기 양득은 왔다 갔다 하면 수비가 되죠. 상이 있으니까. 아, 이러면은 뭐 그냥 간단하게 취하죠. 취하고, 그러면 지금 두 개 먹은 것 같아. 네. 그러면 제가 지금 쪼를 두 개 먹은 것 같아요. 아, 요러면은 요것은 어떻게 묶어 놓을까요? 요렇게 한번 묶어 놓을게요. 요렇게 묶어 놓고, 어? 이건 무슨 수죠? 자, 이거 취하고요. 다음 수에 이게 상이 나가는 게 선, 선수입니다. 아, 이게 이거를 무슨 수를 보고 두신 거죠? 이게 상으로 이걸 때리면 의도가 명백해야 되는데 그걸 안 두셨으니까 저는 요렇게 두고, 그러면 차가 쫓겨갖고 또 다른 데 가야 되거든요. 아니, 왜 산길을 못 보셨어? 아니, 이게 한 자리 없으면 그래도 산길은 봐주, 봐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음, 아이고, 이거. 아, 아, 인연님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신가 보다. 화나서 다 때리시나 보다. 자, 일단 말을 먼저 쫓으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한을 잡을 수도 있겠는데 초를 잡았습니다. 네. 자, 이제 귀마 대 귀마 또 귀마 대 귀마 두고 또 같은 양상이 나, 나, 나타날 거예요. 자, 찾기를 열고요. 귀마 쪽 찾기를 열고 뭐 두시나 보죠. 아, 이때는 양찾기를 열어도 돼요. 네, 양찾기를 열고, 자, 이때 또 아까랑 이제 소수는 다르지만 형태는 같아지고 있어요. 마가 나가고 이, 이, 이거 잡으러 가면 돼요. 아, 카톡이 자꾸 이거 알림은 꺼놔야겠다. 아, 경, <laughs> 아, 이거, 아, 맨날 이거 힘들어. 경찰청 창살, 경, 경찰청 철창살님 <laughs> 어서오세요. 자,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옆으로 씌울 수 있으니까, 네. 차가 나가고요. 이거, 이 원리를 알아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차가 나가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마상이 나왔을 때는 대응수를 아셔야 된다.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대응수를 알아야 된다. 네. <laughs> 경찰청 창살. 네, 아유님 어서오세요. 아유. 음, 일단 면포를 하고 이거 잡으러 갈게요. 자, 이거를 이제 나중에 상이 나가서 잡을 수도 있고, 자, 상이 나가서 한번 잡는 걸로 계획을 세워보죠. 어차피 이쪽에서 이득을 볼 거니까 다음 수로 상이 나갈 거예요. 상 나가면 에이비 걸리니까 일단 뭐 하나 피해놔야 되죠. 아, 아이유라고 그런 거 아니고 아유라고 그랬는데요. 아유? 뒤에만 아유 부른 건데. 아, 이러면은 이거 누구 풀네임, <laughs> 풀네임을 불러드려야 됐었나? 네, 일단 먹고요. 그 다음에 이거 때릴 건데 어디로 갈까? 요? 이걸 때려? 음, 에이비.
그러면 여기서는 이게 먹기, 먹으, 아, 먹으면 안 되는구나. 피해야 되는구나, 일단. 일단 요로 피해볼까? 뭘로 피하지? 자, 요로 피할게요. 네, 차가 걸렸으니까 피하고, 네, 다음에 상이 나가면서 A를 걸었고 여기 B를 걸었습니다. 계속 A, B 걸면 돼요. 네, 여기 장군 치면 제 계획대로 됐죠? 이게 급장기에서는 참 좋은 게 제 계획대로 모든 게 이루어져요. 그냥 내가 답이야. <laughs> 요즘에는 접속 끊기 많이 없어지지 않았나요? 그거 처벌한다 그래갖고. 자, 일단 취하고 마가 또 걸렸어요. 마가 뭐 견마 가나요? 아, 요로 가나요? 이러면은 일단 큰 거부터 먹고 뭐 요렇게 요렇게 하겠죠? 그 다음에 먹고 내릴 때 일단 뭐부터 해야 되지? 자, 일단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고 다음에 또 상 먹을 수 있으니까 다음에 상 먹는 수 보이시죠? 장못님 어서오세요. 아, 상 먹는 걸 이제 이렇게 막으셨네. 그러면 일단은 뭐 두지? 이거 상이 나와서 좀 써먹고 싶은데, 아, 뭐 두지? 뭐가 아플까요? 아, 중포 쓰죠. 중, 아, 일단 포를 묶어놓고, 포를 일단 묶어놓고 못 넘어가게. 뭐 어쨌든, 아, 자, 이렇게 넘어가고 여기다가 장군 칠 거예요. 아, 이러면 이거 때리죠 뭐. 때리고 넘어가면은 그냥 상 나오면 되니까. 이거 외통, 외통인가? 장군, 아, 일단 이거 장군 치면, 일단 요거 장군 칠게요. 요거 장군 치고, 아, 선율님 말씀이 저거, 저거라서 그, 그 뭐야, 훈수를, 훈수가 아주 좀 뼈가 되는, 뭐 뭐라 해야 돼, 그런 훈수라서 일단 이거 장군 치고, 아, 포 먹어도 됐네요. 왜 이렇게 어렵게 두죠? <laughs> 저 장기 왜 이렇게 어렵게 두죠? 왕 잡으려고. 네, 뭐 좀 이따 먹죠 뭐. 요렇게 가서 장군 치려고 그것만 봐갖고. 얘도 사진 보고 싶은데. 아이유는 이거 사... 아, 이게 안 보여지나? 무슨 사진이야? 옛날 머리 길렀을 때 사진이라는 건가? 아, 포를 주셨어요. 이거 먹고. <laughs> 네. 잘 못 봐도 이기죠. 저는 한 수 못 봐도. 아, 이러면 외통이죠? 아니구나. 나 외통인 줄 알았어. 왜? 먹고. 어? 외통 같은데? 외통 아닌가요? 나 왜 외통으로 보이지? 이거 매주걸님 외통인 거 아시, 아시나요? 지금? 아, 선율님 답을 먼저 말하면 어떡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